자, 자, 연습 문제입니다. 아까 알려드렸던 거예요. 섹션을 세 개 만들고 각각의 섹션임을 표시하세요. 그 다음에 얘 클릭하면은 삼으로 가고, 얘 클릭하면 일로 가고, 얘 클릭하면 이로 가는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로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. 제로 상태에서 하진 않고, 네, 여기서 하겠습니다. 자, 필요한 것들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 fullpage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jQuery 필요 없어요. 네, fullpage 자바스크립트랑 씨에스에스, 그 다음에 sitemap 굳이 필요 없습니다. 이거 그냥 제가 넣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거의 뭐 아이디를 뭐 바꿔도 되는데 보통 그냥 이렇게 해요. 네. 그 다음에 여기 섹션이고 클래스에 섹션 들어가 있는 거 이거 못 바꿉니다. 꼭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new fullpage 이거 못 바꿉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정해져 있어요. 네. 네, 요거는 요 샵 아이디는 이게 이거라는 건 아시겠죠? 네. Yellow, orange 여기, 여기 색깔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저는 색상을 하나 빼볼게요. 뺀 다음에 자, 여기서 그 자, display flex를 할 건데 display flex를 할 건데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현재 섹션임을 여기서 표현하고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섹션 삼으로 가야 될까요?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죠? 섹션 이잖아요. 네, 얘 클릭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이렇게. 음. 주소에는 여러분, 네, 내부 주소, 내부, 내부 이동 주소는 샵을 붙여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얘는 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font size 오 rem, justify content center, align items center, 그 다음에 white space no wrap 해서 줄 바꾸면 안 되게 해볼게요. 아무리 해도 안 돼요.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. 아무리 해도 안 되고, 하, 설마 이게 될라나? 이게 될 수도 있어요.
아, 되네요. 되는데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? 이게 에이치티엠엘 기본 기능에 이게 있어요. 에이치티엠엘 기본 기능에 여기 아이디가 섹션 삼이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이게 아이디 선택자예요. 이렇게 하면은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해당 element에서 섹션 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근데 여러분도 이렇게 원하, 뭐냐, 이렇게 바뀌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? 이렇게 딱 바뀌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? 네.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접어두고 여기다가 어, 앵커의 스펠링을 모르겠어요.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세 개니까 요 이름은 여러분 맘대로 지어도 되는데 아까 그거랑 똑같이 쓰면 되겠죠. 섹션 일, 섹션 이, 섹션 삼 됐습니다. 그러면은 어, 돼야 되는데 잠깐만요.
앵커에 S 안 붙이셨어.
아, 그러네. 자, 됐습니다. 삼으로 이동. 이거 잘못 썼네요. 이렇게 여러분이 저처럼 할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요거 엔터 치면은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테스트 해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예, debug mode 들어가서 됐습니다.